철도 구구구 힌트 드리겠습니다.
오.
지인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과연 누가 연결이 되어 있을지 전화 연결합니다.
끌어 올려.
아, 호영이네, 호영.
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김호영입니다.
어, 저 전화 받으셨어요. 전화 받으셨어요.
아, 김호영 씨.
네네.
텐션이 이분하고 거의 맞먹죠?
아, 그분 텐션이 아주 큽니다.
그죠?
아주 파워 E의 성격을 갖고 계신 분입니다.
세상에, 어머 어머.
파워 E.
네.
어, 그리고 예전에 그 저기 뮤지컬에서 만났죠?
저랑 같이 뮤지컬 했죠?
어, 맞잖아. 아이.
무대에서 같이 만났어요.
아, 무대에서 만났다.
네.
오,
호영 씨랑 어느 정도 친해요?
저하고요. 어, 되게 막역한 사이고 서로를 믿어주는 사이입니다.
오,
끌어주고 밀어주고, 네.
네.
일단 그분은 타이틀 앞에 최초라는 게 들어갑니다.
최초.
어,
그리고 크게 노시는 분이에요. 글로벌합니다.
야, 최초 글로벌하다.
그렇죠. 가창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외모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무대에서 굉장히 잘 노시는 분이에요.
어, 오늘 네네. 어, 예.
그러면 혹시 지금 머리 색깔이 어떤 색깔이에요?
지금 머리 색깔이요? 글쎄,
최근에 언제 만나셨어요?
아, 이분을 어.
최근에요? 최근에도 저랑은 사적으로 만났어요.
언제요?
아니 지금 저한테 언제 만나냐 한 사람 누구죠? 이게 뭐야? 탐정이야? 탐정이야? 뭐야? 아, 내가 몇 날 며칠 만나고 얘기해줘야 돼요?
예.
어.
아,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알았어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 저 호영 씨도 저기 우리 복면가왕 식구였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홉 살 됐어요, 복면가왕이.
우리 구 주년 된 우리 복면가왕 계속해서 시청률을 끌어올려!
그래, 그래.
시청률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 왜 구준표 왜? 아, 왜 구준표 왜?
김호영 씨.
네네.
지금 제 옆에 이제 구준표 씨가
네.
김호영 씨가 자기도 알 거라 그러면서 자기 힌트도 달라는데 <laughs> 그 구준표 알아요?
네. 네. 우리 사전에 없는 얘기는 하지 않도록 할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김호영 씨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구준표 씨 되게 재밌네요. 예. 김호영 씨는 누가 나왔는지 <laughs> 모르는데 자기 힌트를 달라 그러면 어떡해요. 어, 그, 야, 이분 참 독특하시네. 좋습니다.